이 파이프 오르간은 4년 전에 완성이 된 파이프 오르간입니다. 양평은 이제 물이 있고 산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새들도 많고 또 강도 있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없을까 그래서 표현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앞에 산이 한 3개가 있고요. 저 위로 능선이 있고 그 위에 동그란 금색이 이제 은하수를 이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저 밑에 보면 금칠처럼 되어 있는 저희가 이제 남한강이 흐르는 강을 표현을 했고요. 이제 강 밑으로 이제 그 물결의 잔향, 그것이 이제 표현이 이제 됐고.
수시로 점검하시는데 뭐.
<laughs>
마치 한 폭의 산수화를 보는 듯 우리 땅의 아름다운 자연을 악기에 고스란히 담아냈는데요.
파이프 오르겐은 원래 교회용 악기고요. 또 저희 교회가 예배 드리는 데도 필요하지만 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 공간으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제 기본 악기로서 파이프 오르겐을 꼭 갖고 싶었죠. 그래서 참 오랫동안 준비해서 파이프 오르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유럽 사람들의 그 정서와 또 그들이 만든 그 악기보다는 한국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악기가 한국 우리 상황에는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역시 또 제 기대에 저버리지 않는 악기를 만들어 주셨고요.
일종의 우리나라 국가 무형문화재 같은 개념의 마이스터 자격을 동양의 외국인이 얻기란 더더욱 쉽지 않은 일. 장장 11년에 걸쳐 독일 정부로부터 인정받은 홍성훈 명장은 파이프 오르간 제작 기술뿐 아니라 정직과 신뢰도 함께 배워왔습니다.
파이프 몸통 안에 좀 저희가 들어와 있죠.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파이프가 사실은 이 안에 다 있죠. 이렇게 서로 다른 모양의 파이프들은 또 각자의 다른 소리를 내겠죠. 이것들이 이제 그 하모니가 돼서 어떤 또 전혀 다른 색깔의 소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나무 파이프는
제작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조율과 보수 등 철저한 사후 관리까지 신경 쓰는 완벽함. 그 자체가 장인 정신으로 일하는 것이고 멋진 음악과 예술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좀 잘 치시는 것 같은데 한 곡 좀 이렇게 부탁해도 될까요?
네. 네네네. <laughs> 제가 잘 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저는 제작가입니다. 연주가는 아니고. 마침 또 연주회가 있어서 우리 또 오르간 선생님이 또 연습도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좀 졸도 했고요. 또 마침 좀 일찍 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이 연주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아, 지금 오셨어요?
네네네네.
네.
오셨습니다. 네.
제가 꼭 부탁할 걸 알고 미리 준비하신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도 아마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한번, 지금 마침 들어오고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아이고, 선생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하여튼 오시느라 반갑고요. 제가 한번 조율도 좀 맞춰놨고 좀 어떤가 상황도 좀 보시고.
간단하게 오르간 점검할 겸 요한 세바스찬 바흐의 작은 전주곡과 푸가라는 곡이 있어요. 그걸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객은 저 혼자네요.
<laughs> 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서 계세요.
특히 저기 크빈테하고 나자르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르죠.
고풍스러운. 네.
그거 한번 해보세요.
네, 고풍적인 소리가요.
네.
못 말리는 직업병, 그새 건축물과 파이프 오르간의 조화를 점검 중입니다.
Voicing이라고 하나? 그래서 이 노래를 하는데 아주 성량이 풍부한 사람이 노래를 하는 것 같은, 네, 바람이 이렇게 꽉 찬 그런 소리를 내는 악기다. 다른 악기에 비해서. 네.
어떤 의미 특별히 뭐 아까
그래서 이런 소리 같은 경우도 보면은 되게 강하면서도 부드러우면서도 이렇게 바람이 잘 들어가서, 네, 나는 소리. 이렇게 성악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발성이 잘 된 소리. 그래서 연주하기가 되게 즐거워요.
연주하기 즐겁다.
예, 예, 노래를 잘해주니까 <laughs> 악기가.
칭찬을 좀 해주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그 한국인으로서의 그 제작가가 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것은 파이프 오르간이라는 악기를 통해서 좀 더 이 기가 막힌 소리를 많은 한국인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것.